오늘은 포도나무와 가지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길을 가실 때 포도나무를 보셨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포도나무가 참 많습니다. 포도나무가 또 우거져 가지고 많은 열매를 맺고 있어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도 보게 되면은 이 포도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상징하는 것이죠. 시편에서도 그렇고 호세아서 10장에서도 보면은 포도나무가 아주 무성하여서 그 가지가 담을 넘었다라는 그런 표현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성전에는 황금 포도나무가 이렇게 쫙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길을 가시다가 제자들에게 오늘 비유를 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포도나무를 보시고 내가 참 포도나무다. 그리고 너희는 가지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포도나무는 포도나무면 포도나무지 왜 참 포도나무라고 그랬을까요? 참된 포도나무라는 것입니다. 포도나무도 들포도가 있잖아요. 열매가 작고 열매를 안 열리는 그런 나무가 있는데 예수님은 참으로 좋은, 아주 좋은 포도나무라는 것입니다. 또 진리라는 것입니다. 또 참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오늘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나의 가지다. 여러분, 포도나무를 한번 잘 살펴보세요. 포도나무 봄에 보면은 그 나무에서 새순이 나오잖아요. 그렇지요? 그것이 가지가 되잖아요. 거기에 꽃이 피어서 열매를 많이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지는 포도나무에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에게서 다시 태어난 사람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 보게 되면은 순모임이 있죠. 순모임. 순모임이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지의 사명은 무엇이냐면은 붙어 있어야 돼요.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접붙여 본 적 아시죠?
접이 잘 붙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 가지가 살지요. 영양분을 공급해가지고 이파리가 살고 가지가 자랍니다. 근데 접이 잘못 뛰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영양분을 받지를 못하는 거예요. 또 영양분을 거절하면 어떻게 됩니까? 가지가 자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말라 비틀어진다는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접이 잘 붙어야 된다. 너희들은 내 안에 있어야 된다. 그러면 내가 너희 안에 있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는 계속해서 예수님이 주시는 말씀이 있고 은혜가 있고 사랑이 있고 그래서 영양분을 공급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매를 많이 맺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래서 우리에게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이 세상에 오신 거예요. 여러분, 첫사람 아담은 하나님이 만드셨지만은 그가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죄가 우리에게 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담 이후에 그 자녀들, 가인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하나님을 떠났잖아요. 하나님 없이 살았잖아요. 그래서 스스로 열매를 맺고 잘 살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의 삶이 비참하게 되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 가인의 후예들이 이 세상을 만들었어요. 이 죄악된 세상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지는 사람과 새와 짐승과 동물의 형상으로 만들어 놓고 그게 하나님이다. 어리석은 거잖아요. 어떻게 하나님이 그런 형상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떠나서 그들은 더러운 이 세상의 우상들을 섬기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어 버려 두었다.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모든 불의와 추악과 탐욕과 악의가 가득하고 시기와 살인과 분쟁과 악독이 가득한 이 세상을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열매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인간이 스스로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열매를 맺게 하려고 이 참 포도나무로 우리에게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여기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포도나무가 아니고 참 포도나무입니다, 이제. 그래서 새 아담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이 세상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안에 있으면은 내가 그분의 영양분을 공급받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백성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거룩하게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자르신다, 쳐내신다. 여러분, 봄에 되면은 포도나무 가지를 자르시는 분이 있지요. 농부지요, 농부. 왜 그렇게 합니까? 열매를 잘 내는 가지는 잘 손질해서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려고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내 하나님 아버지는 거룩하신 분이고 깨끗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정결케 한다는 것입니다. 깨끗게 해서 열매를 많이 맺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는 농부와 같이 포도나무를 잘 자라도록 거름을 주고 뿌리를 튼튼하게 하고 나무를 자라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햇빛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포도나무에 탁 붙어 있으면은 이 사람은 열매를 많이 맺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나와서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까? 실패하고 좌절하고 죄 가운데 거하고 이런 사람들이 교회에 나와서 새 사람이 되고 집사가 되고 장로가 되어서 부자가 되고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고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 안에 붙어 있으면은 그렇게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다고 예수님께서 길 가시다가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제자가 되면은 열매를 많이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떠나면은 너희들이 가지가 마르듯이 가지가 붙어있지 않으면 마르잖아요. 교회에 나오지 않으면 계속 마르잖아요. 그래서 우리 사람은 말라서 죽는 거예요. 늙어 죽는 거예요. 그런데 붙어 있으면은 영원히 사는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지들은 생명을 계속해서 유지하기 위해서는 교회 생활을 잘해야 돼요. 교회에 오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잖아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있잖아요.
아멘.
그래서 포도나무에 딱 붙어 있는다는 것이 바로 교회에 딱 붙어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살 수 있는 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 거하고 너희들이 내 말을 지키면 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너희들은 많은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제가 예수님을 믿어보니까 그래요. 예수님 앞에 나와보니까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셔요. 또 내 안에 예수님이 계셔요. 그래서 그분이 나에게 주시는 열매가 무엇입니까? 사랑의 열매입니다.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쁨이 있어요. 교회 나오면 기뻐요. 즐거워요. 그리고 화평합니다. 가족들 간에도 화평합니다. 왜? 사랑하니까, 기쁘니까 화평해요. 그리고 오래 참는 그러한 은혜가 있어요. 어떠한 환난과 시련이 와도 오래 참고 자비를 베풀고 양성, 충성, 온유와 절제미, 이런 아름다운 열매가 포도송이처럼 주렁주렁 내 삶 가운데 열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포도송이가 많이 열리면 누가 기뻐할까요? 농부가 기뻐하지요. 하나님 아버지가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계명을 지키면은 내 제자가 되리라. 내 제자가 되면은 하나님께서 너에게 이렇게 아름다운 열매들을 많이 주시겠다. 여러분, 예수님은 자기의 목숨을 우리의 대속물로 주셨어요. 우리의 죄를 위해서 자기가 대신 죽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십자가에서 내 죄를 위하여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거예요. 그처럼 우리를 사랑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내가 너희를 죽기까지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내가 너에게 주는 새 계명이다. 서로 사랑하면서 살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 어려운 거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거예요. 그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이 계명은 무거운 것이 아니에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 앞에 나오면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거, 이거 참 쉬워요. 또 즐거워요. 기뻐요. 교회에 나오는 것이 너무너무나 즐겁고 기뻐요. 그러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열매를 많이 맺게 하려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 부르실 수도 있어요. 나이가 많았을 때도 부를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열매를 많이 맺게 해서 여러분도 즐겁고 하나님도 영광을 받게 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7절에 한번 보세요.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보세요. 기도하라 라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하늘의 문을 열고 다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왜요? 열매를 많이 맺게 하려고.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한번 기도해 보세요. 남편을 위해서 한번 기도해 보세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자녀들이 잘 되게 하셔요. 병에서 낫게 하셔요. 고쳐주셔요. 또 교회에 나오게 하셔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셔요. 그래서 자녀들도 열매를 많이 맺게 하려고 하는 뜻이 하나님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실을 많이 맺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는 참 부러운 사람이 있어요. 참 조용기 목사님 얼마나 많은 사람들 전도하고 왔습니까? 80만. 온 세계 다니면서 막 복음 전하면서 다녔잖아요. 또 사랑했잖아요. 기도했잖아요. 얼마나 많은 열매를 맺었습니까? 지난주에 조광호 목사님이 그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조용기 목사님 천국에 오셨지요? 조용기 목사님이 그 무슨 옷을 입고 나왔다고요? 안드레 김이 입었던 막 그 화려한 옷을 입고 쫙
안 그래, 그런 옷을 하얀 옷 입었죠?
나왔어. 악수했다고 그러잖아요.
아,
충성하십시오. 악수했다고 그러잖아요.
열매를 많이 맺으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저도 좀 열매를 많이 맺고 싶습니다. 전도의 열매도 많이 맺고 가정의 열매도 많이 맺고, 그러면 얼마나 하나님이 영광을 많이 받으시겠습니까? 너희도 내 제자가 되리라. 여러분, 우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은, 또 좋은 열매를 맺으면은 세상 사람들이 그것을 보아요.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님을 보죠. 하나님을 보지요. 또 예수님을 믿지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보아요. 우리를 보고 읽어요. 아, 저분을 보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다. 예수님이 사랑이신 것 같다. 나도 예수님 한번 보고 싶다. 그렇게 한 사람이 삭개오잖아요. 삭개오가 예수님 보고 싶어서 뽕나무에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만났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열매를 맺게 되면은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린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결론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육적인 열매를 맺는 것밖에 없어요. 자식의 열매, 또 먹고 마시고 즐기고 그냥 늙어서 죽는 열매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거하게 되면은 사랑의 열매, 기쁨의 열매, 오래 참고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와 이 성령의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열매를 가지고 주님 앞에 한번 영광을 한번 드려보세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의 기쁨입니다. 여러분이 주님 안에 거하면 되는 거예요. 교회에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맺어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주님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랫동안 주님 만나지 못해서 잊혀질 수도 있어요. 우리의 이름이.
그러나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주신 열매를 주시기 위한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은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고 말씀하신 우리 주님, 우리도 예수님께 붙어 있어서 많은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